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월요일 아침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김기현을 죽이고 문재인의 친구인 송철호를 당선시키려는 울산시장 공작 사건, 문재인이 직접 개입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먼저 문재인의 손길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김기현 전 시장이 검찰 조사에서 상세하게 진술을 했던 울산과학기술원 졸업식 사건, 2018년 2월, 그러니까 울산시장 선거를 4개월 앞둔 시점이죠. 울산과기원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보통 울산과기원은 설립 때 울산시가 대규모 투자를 했고, 그리고 매년 울산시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울산시장이 참석을 해서 축사도 하고 시상도 하고 하는 것이 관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해 문재인이 참석을 해서 청와대에서 학교를 통해서 김기현 시장 측에 압력을 가했습니다. 김기현 측의 움직임을 거의 완전 봉쇄한 것이죠. 축사나 시상도 안 된다. 김기현 시장이 행사장 앞에서 문재인을 환영하는 그런 환영 인사도 안 되고 환송 인사도 안 된다. 간단한 티미팅을 요청을 했습니다만은 그것마저 거절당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문재인이 교정을 돌면서 학생들하고 사진을 찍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에도 김기현 시장은 참석하지 말아달라. 완전 그 행사에서 김기현이라는 존재를 지워버리고 했던, 특히 문재인과 김기현이 나란히 앉거나 행사를 같이 하면서 사진 찍히는 것을 막으려고 했던 문재인. 자, 그래서 김기현 시장은 뻘쭘하게 문재인이 축사를 하는 단상 뒤에 서 있다가 슬그머니 행사장을 나오고 말았습니다.
울산에서 벌어지는 울산시와 관련되어 있는 울산과기원 행사에서 완전히 현직 김기현을 봉쇄시키고 문재인이 대통령이 현직 시장에게 줄 수 있는 일종의 후광, 이것 자체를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했던 문재인의 청와대. 다른 지방자치단체장과 비교를 하면 명확하게 이것이 얼마나 송철호를 도와주기 위한 선거 개입 기획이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2월 이후에 지방선거 때까지 문재인이 지방을 여러 차례 방문을 하게 되는데, 자, 그때마다 대구의 권영진, 제주의 원희룡, 부산의 서병수 이런 단체장들과는 면담 시간을 가졌습니다. 문재인이 직접 송철호를 돕기 위해서 송병기의 업무 일지를 보면 이 선거에 대한 문재인의 심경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대표적인 송철호의 라이벌인 임동호 형제. 임동호는 시장 선거에서 경선 때 라이벌로 붙었다가 경선을 당해서 송철호로 전략공천하자 경선을 할 수 없었죠. 항의를 했지만 재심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후보 사퇴를 사실상 종용받았지만 상당 기간 버티고 있었던 이 임동호. 임동호의 동생 임동욱은 그러니까 울산시장 선거 2년 전인 2016년 4월 총선 때, 자, 그러니까 송철호가 9번 출마 만에 당선이 됐으니까 2016년 국회의원 총선 때 낙선한 것은 8번째 낙선한 것입니다. 그 후로 사실상 송철호는 이제 정치를 포기하고 완전히 뜻을 접고 있었습니다만은 그때도 2016년 총선 때도 이 2016년 총선 부산에 출마하는 문재인이 같이 국회에 들어가자 반드시 출마해야 된다. 그래서 송철호의 출마를 거의 강권하다시피 했었죠. 자, 그때 송철호는 탈당을 한 상태였고 이 민주당의 후보가 임동호의 동생 임동욱이었습니다. 민주당의 정식 후보. 그런데 송철호가 계속 임동욱에게 후보를 단일화하자, 사실상 후보를 사퇴해라, 후보를 나로 단일화하자 이런 식의 압박을 계속 가했습니다.
그러나 임동호의 동생 임동욱은 거절을 했죠. 당신은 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한 사람 아니냐. 그런 사람과 내가 어떻게 단일화를 하느냐. 민주당의 정식 후보가 어떻게 후보직을 포기하느냐. 라는 식으로 버텼죠. 자, 그래서 결국 이 민주당 측의 표가 분열이 됐고, 그래서 두 사람 다 떨어지고 새누리당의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송철호를 국회의원으로 꼭 시키고자 했던 문재인의 눈에 임동호, 임동욱 이 형제가 얼마나 눈에 가시겠습니까? 그래서 송병기의 업무 일지에 VIP에게는, 그러니까 문재인에게는 임동욱 형제가 용서받지 못할 자들이라는 이런 분석의 정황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문재인은 자신이 저게 울산 과기원 방문 때는 자신이 직접 송철호를 도와주는 액션을 하기도 했지만, 그전에는 치밀하게 자신이 책임을 뒤집어 쓰지 않으려고 밑에 사람을 동원해서 철저하게 자신을 은폐하면서 선거 공작을 사실상 지휘한 정황이 있습니다. 임종석 비서실장을 동원을 해서 송철호에게 울산시장의 출마를 권유하고, 그리고 그 정적들을 제거하는 임무는 한병도 정무수석이 맡았습니다. 한병도 정무수석은 원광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으로서 임종석 청와대팀에 포진하고 있었던 한 10명 내외의 학생운동권 출신 중에 한 명입니다. 2017년 11월에 초대 정무수석이었던 전병헌 전 의원이 불법자금 스캔들로 물러나게 되죠. 그런데 울산시장 송철호 후보의 출마 공작이 시작된 게 10월이기 때문에 전병헌도 한 달 넘게 그 공작의 내막을 상당 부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 동영상에서 전병헌이 입을 열면 다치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전병헌은 아웃되고 한병도가 들어갔습니다. 한병도가 임동호를 만나서 임동호 측에서는 오사카 총영사를 원했습니다만은 고베나 센다이 총영상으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제안을. 그리고 또는 아니면 공사의 사장 자리.
자, 이것은 이 드루킹 사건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드루킹이 자신의 측근 변호사에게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김경수에게 제안을 했던 것. 그런데 김경수가 오사카 총영사 대신에 고베나 센다이 총영사를 얘기를 했던 것. 자, 이제 결국 청와대 단계에서 안 됐는데, 자, 이 김경수는 이제 이 댓글 조작 킹크랩 시연, 이것과도 관련이 돼서 킹크랩을 알았다는 혐의로 징역 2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었어. 1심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이 새누리당의 경선에 개입하기 위해서 불법 여론조사를 청와대에 참모를 시켜서 했다라는 이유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선거 개입. 대통령과 대통령의 부하 청와대의 참모들의 선거 기획이나 개입은 철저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박근혜는 단순한 불법 여론조사를 통한 경선 개입으로 2년형을 선고받았는데 이것은 완전히 청와대와 민주당이 총동원돼서, 아니 정부까지 동원이 됐죠. 기획재정부에서 김기현 시장이 공약으로 내세웠던 산재 모 병원이라는 프로젝트가 예비 타당성 조사 타당성이 없다라는 식으로 발표를 해버렸기 때문에 검찰이 그래서 기재부를 압수수색한 것 아니겠습니까? 청와대, 민주당, 정부 이 세 군데가 동원된 문재인의 송철호 살리기, 문재인의 음흉한 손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